자, 우리 지인님이 빵을 구해왔어요. 이게 뭐야? 요새 이게 그렇게 핫한 거야?
그럼, 그럼, 그럼.
포켓몬, 얘가 포켓몬, 포켓몬, 포켓몬.
얘 포켓몬, 포켓몬. 얘는 요번에 새로 돌아온.
자, 빵 오 종. 이거 어떻게 구하셨어요?
요거는 씨유에서 팝니다.
씨유.
팝인데 종류 마트에서 샀어.
사실 잘 몰라요, 저는.
마트에서, 마트에서 샀고, 저 두 개는 씨유에서만, 씨유에서 나오는 제품이라서 씨유에서 사고, 유통기한 지났지만 뭐 먹어도 되는 빵이니까.
포켓몬은 롯데마트에서 샀고, 케로로는 씨유 가서 샀고. 음. 아, 유통기한이 지났다고?
예, 하나가 어제까지였어요. 제가 제가 바빴어가지고 못 먹어가지고.
아, 진짜 이런. 내가 대신 기미상궁으로 맛만 딱 보고 삼키지 않는 걸로.
<laughs> 예, 예. <laughs> 먹어도 뭐 안 죽어요.
먹어도 안 죽겠지, 사실.
저 줄을 서서 번호, 줄 서서 이제 번호표를 받고 빵을 수-, 보고 산 거죠.
아침부터 줄 서더라고. 어어어. 번호표를 받고.
아, 이거죠. Yes, yes. 그래서 한번 뜯어보세요.
어.
처음 보신 거잖아요, 거의.
이게 왜 그렇게 인기인 거야? 나는 왜 국진이 호빵 이런 게 더 머리에 남지?
저
나 너무 늙었나? 그냥 먹어봐야겠다, 진짜.
내돈내산 먹어봐.
돌아온 이상해 씨의 초코팡팡.
원래 초코팡팡이 이렇게 안 생겼었어요. 옛날 거 찾아보시면 아는데 이렇게 안 생겼었어요.
아, 아 진짜?
네, 안 생겼었어요.
어, 되게 잘한다.
나온 거.
이걸 왜 그렇게 줄 서서도 먹을까?
안에 포켓몬 카드가 있죠.
어.
한번 뜯어서 보세요.
뭐부터 먹지? 왠지 이건 너무 달 것 같아. 이 스티커가 지금 의미가 있는 거지?
그쵸, 그쵸, 그쵸.
이 빵들은.
그쵸. 그러니까 저는 이제 스티커의 의미는 없고 빵!
케로로도 그렇고.
옛날 추억을 찾아. 옛날 먹던 빵이 맞는지 날까?
아, 과연 그 맛일까?
그래서 궁금해서 샀던, 샀던 거라서 어쩔 수.
어. 아, 그 맛이 아닐 것 같은데. 라면도 맛이 많이 변했더라고.
<laughs> 그래서 제일 핫한 거 케로로빵.
아, 진짜 이게 그렇게 핫해?
이게 핫하죠. 근데 이게 이천 원.
천, 천 얼마라고? 이천 원?
음. 가까운 씨유 편의점에 있으시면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도 힘들이지 않고 구했네, 나는.
<laughs>
아, 아, 되게 뜯기 힘드네? 되게 쫀쫀하네. 어, 포장지가 엄청 쫀쫀하네.
포장지가 그러니까 뜯기 힘들더라고.
애들이 먹을 수 없는, 어, 포장지인데?
<laughs> 제가 뜯어볼게요.
거의 뭐 고무장갑 수준이야. 이 나가게 뜯었어요.
뜯어서.
어, 스콘 같다.
근데 진짜 스콘 같아.
이게 뭐라고? 도로로 의 캐러멜 스콘.
스콘.
이 캐러멜 맛이 나나?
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봤는데 부드럽고 스콘 치곤 되게 부드러워.
어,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어, 되게 소프트하다. 렌즈 어딨니?
먹어.
아, 먹어, 드셔보시죠. 캐러멜이랑 같이 먹어봐야겠다. 근데 그냥 밀가루 같은데?
근데 막상 먹으면 스콘 느낌은 아니고 소보로 먹는 느낌이야. 그치?
음, 이거 완전 그 맛이다.
소보로 빵.
너 칼로리 바란스 알아? 우리는 어, 우리 어릴 때 과자인데 칼로리 바란스라고.
조각조각 나서 먹는 거?
그치, 델몬트 오렌지 주스에 찍어 먹으면 참 맛있거든.
<laughs>
요게 딱 요, 여기 도로로 스티커.
응.
이거는 크림 부세. 아, 이 부세라는 그 이탈리안 빵이 있어. 그거를 벤치마킹 했구나.
잘 몰라, 빵은. 그건 잘 몰라.
약간 이미지도 비슷하네. 음. 이것도 뜯어주세요. 이거 고, 거의 이거는 뭐 고무장갑 수준이라 지금.
알겠어. <laughs> 아, 이 나가겠다.
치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랑니 빼야 되는데. 진짜 귀엽게 생겼어.
음.
진짜 귀엽게 생겼어.
보름달빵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약간 크림이죠.
이 안에는 뭔가? 아, 어, 딱 달라붙어서 안 떨어지네. 원래 이런 거 딱 오픈해서 딱 반만 먹는 사람들도 있거든.
크림.
같이 먹어야 되네, 이거는. 이것도 한번 이렇게.
향이 좀 상큼한 느낌?
그러네. 음, 이거는, 음, 이거 그거 같다. 카스테라, 우리, 카스타드. 카스테라?
카스타드? 카스, 그거는 저는 이걸 냉장고에 얼려 먹으니까 크림이 얼어가지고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카스타드 빵. 어, 맛있겠다. 이미 먹어봤구나.
예, 전 이미 먹어봐서 이제 안 드셔봐서 가지고 이거, 이것보다 이게 나, 이게 탁 확 올라가는 느낌이야.
음, 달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약간 아메리카노에 먹으면 딱 좋은 맛이.
음, 음, 음. 음, 완전 다르다.
음.
얘는 완전 달고, 얘는 완전 담백하고.
음. 아, 그런 느낌.
어우, 너무 달다.
근데 다 지금 갖고 <laughs>
거의 뭐 사카린 수준인데? <laughs> 너무 달아. 응? 너무 달아.
물려서 이 입에 이제 돌아온 해방 그 상상을.
음, 음, 음. 저거는 내가 때릴 수 있지.
이 스티커는 조금 이따가.
어, 너무 달다. 야, 충격적이야, 이거는 지금.
이거 옛날에 나올 때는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고 가운데, 그 가운데 초코가 있거든요.
어, 이 냄새는? 응, 응. 넌 다 먹어봤구나.
그래서 그걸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됐잖아.
거의 느낌은 냄새도 그렇고 단팥빵이야.
근데 이게 크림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요게 녹아요. 요게 녹아서 이 빵을 이렇게 뜯어.
어, 응.
여기다 찍어 먹는 거야. 녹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찍어서 찍어가지고 먹는 거야.
기가 막히네. 어, 어. 어, 이렇게.
음, 그렇게. 거기 크림이 있으니까.
음!
얘는 좀 덜, 얘는 약간 그렇게 먹는, 그냥 빵 먹는 것보다는 찍어 먹는 느낌?
어, 이게 단팥빵 같기도 하면서 이 빵 이 기지가 그 단팥빵 기지야.
빵은 아니야.
너무 맛있어.
그래서 그런 느낌?
이거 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약간 저는 이거 살, 그래서 사서 먹을 때 이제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었어요. 학교 매점에서.
음.
한 삼십, 이십 초, 삼십 초 돌려 먹고 가운데를 갈라.
<gasps> 정말 추억의 빵이네. 어.
이게 초코가 이렇게 흐르잖아. 이제 흐르면 이제 그걸로 이제 빵을 찍어 먹던.
어.
스티커 중요해요. 좀 이따 보, 어, <gasps> 보입니다.
음.
굉장히 귀여운 아이였던 것 같아.
이 스티커가 중요하다는 거지.
그
나는 뭐 어릴 때 우표나 모아왔지. 우표 우리 많이 모았거든. 뭐 이렇게 팔팔 올림픽 기념 우표.
<laughs> 번째 맛.
음.
좀 뜯어볼게요.
음.
그냥 초코 롤입니다. 롤빵이랑.
어, 나 이거는 기억나. 나 이거 많이 먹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빵이 삼립에서 약간 많이 나오는 느낌의 빵임.
음, 나 이거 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아. 아, 근데 기지가 확실히 옛날하고 다르다. 이게 재료가 좋아져서 그런 건가? 건강해진 건가, 재료가?
음, 맛있다. 이것도 맛있어.
음, 맛있네.
음.
확실히 내가 봤을 때는 케로로빵보다는 포켓몬빵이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
새로 나왔던 빵 중에 하나.
음. 아, 목 맥힌다. 커피를 다 먹고 먹어서 큰일이네.
<laughs> 이렇게.
음. 발챙이에 빙글빙글.
보입니다. 살짝살짝.
음.
제가 갖고 싶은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뜯으면 어, 앞서 보이지?
어.
근데 크림이 이미 있어.
아, 아, 아. 넌 정말 다 먹어봤구나.
어, 그럼. 내가 언니 위해서 샀지.
아, 기가 막히네요.
언니 위해서 내가 줄을 서서.
어, 이런 동생이 없어요.
뭐 크림이 있어요. 보시면 여기 크림이 있어요.
어머.
안 보이지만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근데 요건 또 취향이 맞을 수 있어.
야, 향 너무 괜찮다. 이거는 그 맛이네. 그거 안에 그 있잖아. 빵 치즈, 빵 치즈, 빵 이렇게 겹쳐져 있는 삼겹 그, 어, 그런, 어, 그 맛, 그 맛이다.
음, 빵, 치즈빵빵. 음, 음. 먹지도 않았잖아요. 향, 향색에서.
그 향이야, 그 향.
약간 그, 그렇게 들어보면 음.
어, 그거다. 그 빵 맛이네.
그렇게 뻥끗하게 나와서 뜯어 먹었던.
그치, 그치. 내가 지금 무슨 말인지 아나 모르겠네.
음, 음,
빵 치즈, 빵 치즈, 빵 그 겹겹이 돼 있는 거 있잖아.
음.
레이어드 돼 있는 거.
<laughs> 이렇게, 이렇게 뻥끗하게.
딱 그거 맛. 난 이게 제일 입맛에 맞는다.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찍어 먹는 거.
어, 요것도 괜찮았어.
근데 요런 두 개는 약간 커피랑 같이 먹어야 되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제 케로로 먼저. 어, 굉장한 귀여운 친구가 나왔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카라라.
너무 귀엽죠?
카라, 어, 진짜 귀엽다.
귀엽죠?
스티커 너무 귀엽다.
이게 너무 귀엽지?
매력 있는데? 아, 이래서 사나?
귀엽지? 다 스티커 값이야.
음, 귀여워.
이 아저씨는 제가 기억 속엔 되게 중저음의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인물 같아요.
<laughs> 자.
바로 날 총 쏴서 죽일 것 같은.
<laughs> 아까 제가 그 귀엽다고 봤던 아이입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어, 푸틴이에요.
이거, 어머, 귀여워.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다, 이거.
귀엽죠, 귀엽죠?
난 잘 몰라, 사실. 푸크린?
크림.
푸크린.
프린이 지나면 크림입니다.
음.
헉, 얘도 귀여워. 오늘 다 오늘 귀여운 애들만. 어머, 귀엽죠?
어머, 어머, 너무 괜찮다, 이거.
귀엽죠, 귀엽죠.
음, 핑크핑크하네.
제가 요새 리자몽을 갖고 싶은데 리자드가 나왔어요.
와우.
아, 파이리가 갖고 싶었다. 파이리.
야, 근데 나 어릴 때 있잖아. 요거 고무로 된 거 실리콘 같은 거 있잖아. 우리 엄, 딱지 엄청 모았잖아.
딱지? 지금도 있어요.
아직도 팔아? 와. 이거 보니까 딱 그거 생각나네.
아직 놀고, 놀고, 놀고 있는 애들 봤어.
그 딱지.
놀이터에서.
어, 그런 거 다 버리지 말고 갖고 있었어야 돼.
아니에요.
아이고, 우표만 있지 뭐.
<laughs> 자, 요렇게.
근데 같은 스티커가 나올 만도 한데 다 다르네.
응.
운이 좋았다.
운이 좋죠. 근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건 진짜 귀엽다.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제 우리 잘 갖고 있어.
잘.
우리 책 사이에 낙엽 말리듯이 핸드폰, 아, 그런 데 붙이는 거야?
핸드폰 뒤에 있잖아요, 여러분. 핸드폰, 핸드폰 뒤에.
음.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핸드폰 뒤에.
어머, 그렇게.
요렇게.
아, 그렇게 갖고 다니는 게 요새 유행인가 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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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저는 이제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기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많이 붙이는 것보다 뭐, 요렇게 깔끔하게 하는 게 더 좋죠.
어, 그런 식으로. 어. 이쁘네. 아, 근데 내가 몰랐는데 뜯어보니까 매력이 있다.
응.
맛도 굉장히 퀄리티가 있고.
응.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포켓몬빵을 사서, 뭐, 뭐지? 추석 때 갔, 갔는데, 와, 저는 멋진 누나가 됐답니다.
음. 음.
친척 누나가 핵인싸가 됐죠.
어, 핵인싸.
못 구해주니까 엄마 아빠 바빠서 못 구해주고, 그러니까 누나라도 이제 주워서 사다 주니까 이렇게 핵인싸가 됐다.
어. 음. 그래, 의외로 주변에 어린애들한테 물어보니까 못 먹어본 애들이 많더라고.
응, 엄청 많죠. 여기도 못 먹어보시니 <laughs> 여기도 지금 나온 지 몇 개월이 됐는데 뭐 처음 먹은 분인데 뭐.
어. 아, 뭐. 관심이 없었지.
그쵸.
결론은?
근데 가격 대비 조금 많이 물가가 올라서 좀 비싼 느낌?
어, 비싼 느낌.
특히 케로로빵은 조금 비싼 느낌?
음. 이렇게 사이즈 크고 맛도 좋은 거는 괜찮은 것 같아.
그쵸, 그쵸.
음. 스티커도 이쁘고.
요렇게 보면, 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아, 왜 줄 서는지 알겠다.
그치.
음.
이, 그리고 이거는 기간 내에 이제 쓰는 쿠폰이거든요.
어머, 어머, 어머.
이제 쿠폰이 있습니다.
뭐야?
일단 가져가야지. 안녕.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먹은 거 맞아? <laughs>
그럼.